어떤 사람한테는 무기향 아니야? 뭐지? 과즙이 내 눈앞에서 쫙뜯 느낌이야. 향이 있긴데 예쁜 있기. 아, 내가 왜 이렇게 말을 잘하냐면 자! 안녕하세요. 올리브영 7년차 MD, 콘디입니다 이탈리아랑 스위스를 다녀왔는데, 너무 덥더라고요. 근데 그 더운 마저 아름다운 그 느낌 뭔지 아시나요, 여러분? 너무 행복했고, 재밌는 일 없었어요? 아, 재밌는 일보다 비극적인 일이 하나 발생했는데, 결국 소매치기를 당했어요. 소매치기 당했다고요? 네. 생맥주를 마시러 간 거예요. 생맥주를 마시고 돈을 이 잠깐 내 복대에서 꺼내가지고 쓰고 잔돈을 주머니에 넣었단 말이지? 그리고 야경을 보고 있다가 누가 오는 느낌이 들어서 경계를 했어요. 그리고 야경을 보고 나왔는데 돈이 없어진 거야. 싹 다! 뭐까지 없어졌냐면 임직원 아가. 카드까지 잃어버렸어. 아니 이탈리안 사람들이 내 임직원 카드 가져가가지고 임직원 할인도 받을 것도 아니면서 그걸 왜 가져가는 거야? 우리 선물은요? 아 그래서 여러분 제가 무릎 꿇을게요. 그럼 저 앉아있지만 저 지금 무릎 꿇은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선물 사오라고 받은 돈을 잃어버렸어요. 죄송합니다. 아니, 브이로그 숙제도 내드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미안해요. 꼬를게요 <laughs> 오늘은 또 제가 룸투어 영상이 화제의 영상이 아니겠습니까? 향수에 관련된 질문을 주신 분들이 꽤 있으셨어요. 또 그거 알죠? 우리 남이랑 겹치는 향수 쓰면 또 괜히 기분이 좀 찝찝하다? 그래서 뻔하지 않은 향수를 가격대별로 여러분들께 추천해드리려고 을 하고요. 요즘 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남자 여자 향수 나누어져 있는 거좀 너무 트렌디하지 못해. 그래서 우리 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 중상. 형틱한 향수들 중심으로 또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 뒤에는 이벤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향수 하면 <laughs> 괜히 어렵거든. 근데 향수는 진짜 간단해요. 내가 뿌렸을 때 얼마나 지속되느냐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될것 같아요. 퍼퓸, 오드 퍼퓸, 오드 또 알렛, 오드 코롱, 셔버 코롱. 좀 똑똑해 보였나? 너무 어려워요. 보통 우리가 많이 접하는 향수는 오드 퍼퓸, 오드 뚜알렛, 오드 코롱. 이렇게딱세 가지라고만 보셔도 돼요. 이게 뭔 차이냐면 우리가 갖고 있는 요 향수 안에 그 향수의 그 에센스가 몇 프로 들어가 있냐. 당연히 생각해보면 프로가 높으면 오래 지속되겠죠. 그래서 오드 퍼퓸은 농도가 짙으니까 오래 간다. 오드또알렛은좀 중간, 오드코롱은 조금 잘 날아간다. 이렇게만 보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거, 어쨌든 조금 비싼 거 많이 들어갔으니까 오드퍼퓸이 당연히 비싸겠고 오드코롱이 조금 저렴하겠죠. 요것만 알고 가시면 돼요. 사실은 코바코 사바사거든. 그러니까 내가 이거 맡았는데 막 너무 짜릿해. 막이 짜릿한 귤향인데 어떤 사람한테는 무기향 아니야? 이짜 이런 경우가 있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너무 남들의 그런 거 의식. 하지 말자고요 우리 원하는 향이 있으면 올리브영으로 오세요. 매장 가서 시향 해본 좀 눈치 보여요. 왜 눈치 보이지? 이것도 뿌려보고 저것도 뿌려보고 하고 싶은데 사야 될것 같단 말이야. 이건 한국인의 네. 전통적인 문제야. 전통이에요. 어, 유럽도 막 갔다 왔잖아. 나 이번 에 느낀 게 있어. 인생 그렇게 살아야 돼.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야. 오줌 누고 싶은 만큼 오줌 누더라고. <laughs> 그니까 하고 싶은 거, 내가 담배 피고 싶으면 담배 피고, 내가 뭐 하고 싶으면 하고, 여러분들 눈치 보지 마세요. 올리브영은 열려있습니다. 인생 그렇게 살아야 돼. 다음으로 추천하고 싶은 이 고체 향수는 에이딕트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솔리드 퍼퓸이에요. 고체 향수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 들고 온 향은 501 무스. 오크모스 향인데요 요즘 또 트렌드가 이기 이끼 향이다? 이끼요? 이끼에 어, 무슨 입기. 향이 있어요? 그니까 러그 촉촉하게 젖은 새벽이슬의 플레음이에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사람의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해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남녀 할것 없이 딱 바르면 차분해지고 약간 그런 웻헤어라고 해야 되나? 좀 젖어있는? <laughs> 좀 이상한데? <laughs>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우주처럼 승려자는 약간 그런 제형인데 얘는. 그냥 그냥 이끼야 얘는 그냥 이끼인데 예쁜 이끼 예끼향이다 얘는 근데 이 향수를 내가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요즘에 레이어드 향수 를 많이 쓰시잖아요 이 고체 향수의 장점이 단일 노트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다른 향수랑 섞었을 때 크게 위화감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향수가 여러 가지가 있으면 이 여러 가지 애들과 다 합을 맞출 수 있는 친구가 와야 레이어드를 할수 있잖아요 근데 얘는 딱 단일 노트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그 느낌을 딱 얹혀서 때 효과가 쫙 나오는 거지. 이런 고체 향수 아직까지 많이 사용해 보신 분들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장점이 많은 친구들이기 때문에 가성비 가격으로 좀 만나보셨으면 좋겠다는 차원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예끼. 이제 가격을 조금 올려서 4만 원대의 향수를 좀 추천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향수는요, 이겁니다. 포멘트의 시그니처 코튼 허라란 향이고요. 요 패키지는 여러분 좋아하는 리미티드 에디션 한정판입니다. 여기 되게 영롱하거든. 요 유리에 비치는 요 약간 요 자개 느낌이 느껴지시나요? 요거 딱 뿌렸을 때. 바닷가에 온것 같은 청량한 느낌이 탁 느껴집니다. 과즙 같은 느낌이 착 오는데 이게 막 귤밭에 있는 이러한 청량감이 아니라 정말 속이 뻑 뚫리는 그런 청량함이 착 와요. 착 오고 뒤따라 오는 게 파도가 남기는 몽글몽글한 하얀 거품 같은 부드러운 머스크함이 쫙 남는다? 아, 내가 왜 이렇게 말을 잘하냐면 내가 웅변학원을 또 다녔었어. 도말 잘한다고 <laughs> 이거는 혜리님이 향을 맡아보셔야 돼요. 이게 약간 탁 뿌렸을 때 나의 그 표현을 느껴보세요. 한번 청량한게 왔어. 지금 되게 끝은 되게 파 펑... 느낌은 좀 상큼한. 어, 상큼한 거. 이거, 이거 그런 느낌 같아. 내가 조금 더 설명해 주자면 린넨 셔츠를 롤업해서 입고 짧은 반바지를 입은 상태로 해변가를 걸어 다니면서 레모네이드를 먹는 느낌. 되게 좋죠. 그, 제 생각에는 첫 번째 데이트 나갈 때 남자분들 이거 뿌리고 나가면 이미지가 좀 되게 깔끔해 보이면서 되게 친근해 보이는 느낌이 있을 것 같아요. 사람이 좀 깨끗해 보이거든. 그럼 깨끗해 보일 는 효과. 그치? 안 씻었는데 이거 뿌리면 100번 씻은 것 같지? 진짜 너무 깔끔해서. 어. 속이 빡 뚫리는 우리가 또 여름이잖아요. 여름에 자칫 너무 무거운 엠버향이라든지 이런 걸 뿌리면 뭐 그렇게 궁백이 같을 수가 없어. 너무 무거워 보인단 말이야. 천근만근 같은 느낌이 줄수 있기 때문에 여름엔 조금 시트러스 계열로 짜릿하고 빵빵 터진 약간 그런 향을 좀 사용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바로 이렇게 예쁜 패키지에 헉슬리 향수입니다. 요 향수는 블루 메디나 텐저린. 텐저린이 뭐예요, 비니? 귤? 귤, 과즙, 요, 요런 친구들이거든요? 얘는 딱그 느낌 그대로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 요렇게 귀엽고 앙증맞게 생겼어요. 얘는 기동성도 너무 좋고, 그냥 이렇게 엣지있게 탁 꺼내가지고 착, 착, 착 하면 되게 좋은 향수입니다. 패키지가 너무 예쁘지 않아? 여기, 여기 금박으로 이렇게 돼있는 선물로도 너무 좋죠. 그냥 딱 뿌리면 과즙이 내 눈앞에서 쫙는 느낌이야. <laughs> 그텐저린을내 앞에서 껍질을 막 착착 차라가는그 차럭 느낌이 물 신풍이는 고른 향이다. 과즙인데 똑똑이 과즙, 똑과 향이 난다. <laughs> 세미 정장에 착 뿌리면 너무 일을 잘할 것 같은 똑순이 느낌이 나. 근데 과즙미까지 터져. 약간 나 같은 느낌? 약간 ENFJ 같은 느낌이 있어. 타교성 너무 좋아. 근데 말도 너무 잘해. 완벽한 이미지를 줄수 있는 그런 향수다. 향수 유목민들 중에 어, 나는 지금 시트러스 향을 너무 찾고 있다. 요거 사시면 됩니다. 너무 너무 좋아요. 이제 가격대를 조금 더 올려볼까요? 한 10만 원대 향수를 좀 추천해드리려고 하는데 이번에 제가 추천해드리는 향수는 잔향이 미친 향수다. 패키지부터 얘는 그냥 앞살이야. 이게 뭔데? 여러분, 이게 향수예요. 난 이게 무슨 보석함인 줄 알았다니까? 네. 이 향수는 로이비라는 브랜드의 향수고요. 요런 느낌의 패키지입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선물 받으면 기분이 너무 좋아질 것 같아요. 이 향은 로터스 앤 인센스 향이에요. 인센스 요새 요즘 좀 핫하잖아요. 방에다가 싹 피워 놓고 막 명상하시고 고그 인센스 향이 끝에 나요. 상상이 되시나? 앞에 뭐라고 적혔어요? 로터스. 이 향수는 평소에 플로럴 향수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일단 합격일 것 같아요. 앞단에 탁 치고 나오는 그 연꽃의 냄새라고 해야 되나? 탁 치고 플로럴이 나오는데 끝에 인센스가 남아. 너무 감각이 있는 향이에요. 요즘 향수다. 요즘에 그런 인센스 너무 좋아하시고 플로랄로 앞에 조져주고 아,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 <laughs> 좀 시즌 타지 않는 향수인 것 같아요. 그래서 계절감 없이 조금 사용할 수 있는 향수가 뭘까요라고 하면 저는 이 향수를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 로터스가 과자 로터스예요. 연꽃 로터스 <laughs> 연꽃 과자 말고 과자랑은 아무 상관이 없는 과자 향이 나면 좀 이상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짝! 이것도 좀 처음 만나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SWG라는 브랜드고요 오늘 제가 가지고 온 향은 파인 보일이라는 향입니다 요 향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굉장히 첫 느낌이 스파이시해요 딱 처음으로 치고 들어오는 향은 베르가목 같은 프로티한 느낌이 들어오기는 하는데 뒤에 패출리 같은 친구들이 따라 붙으면서 굉장히 스파이시한 향을 선사합니다 그래서 얘야말로 여름에 제격인 향수가 아닐까? 한여름에 활기찬 느낌을 주고 싶으신 분들이 이거 쓰시면 딱일 것 같아요 되게 스포츠 선수 같은 느낌이거든요 이건 좀 약간 남성틱한 거예요? 남성틱하지 않아 스포티해요 음... 음, 스포티한 느낌이거든요 문을 감고 <웃음> <웃음> 아, 아, 저렇게 진짜요? 진지하게 시향하는 사람 처음 봤네? 그 스파이시함이라는 게 뭔지 좀 느껴져요. 살짝 맵다? 찡한 느낌? 아, 찡한 아, 느낌! 그 스파이시함이 있어. 근데 그 스파이시함이 활기차게 느껴지는 향수예요. 그래서 아까 내가 주, 얘기했던 포멘트는 잔잔하게 물이 오가는 그 파도가 살살살살 부셔지는 느낌이라면 이 SWG는 똑! 같은 바닷가인데 윈드 서핑하고 강한 햇볕 아래에서 비치 발리볼을 하는 그런 역동적인 느낌의 향수라고 보시면 돼요. 10만 원밖에 없는데 제대로 된 나는 스파이시한 향수를 갖고 싶다. 난 당신의 취향을 지금 저격했어. 보통 사고 났던 향수예요. 진짜 나 이거 맞고 그냥 아 이렇게 됐다니까? 얼마인데요? 정가로 98,000원입니다. 그럼 우리 10만 원 들고 가서 98,000원 결제하고 천원짜리 마스크팩 두장딱 하면 10만 원 깔끔 완전 끝. 아까 이벤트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거는 못 드려요. 아, 이거는 죄송해요. 이건 제 거거든요. 이거는 못 드리지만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던 올리브영 추천 향수템 중에서 여러분들이 저의 이 맛깔나고 기가 막힌 설명을 들으시고 아, 너무 써보고 싶다라는 향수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희가 댓글 읽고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너무 죄송해요. 어쨌든 제가 여러분들 선물을 사 와야 됐는데 이걸로 대신하겠습니다 <laughs> 자 무릎 꿇을게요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이거 뭐예요 이거 원래 남들도 다 하는 거예요 요즘에? 아, 이게 요즘 삼기 친구들이 배우고 있는 제스처인데 <웃음> <웃음> 얘들아 얘들아 너 육안보수한테 뭐 잘못했어? 이렇게 하자 죄송합니다 약간 이렇게 <웃음> <웃음> 제가 소개해드린 거 말고도 정말 많은 브랜드들이 있거든요 오프라인 온라인몰 많이 방문하셔가지고 올리브영 향수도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그럼 다음 주더 재미난 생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야, 아무튼 훈디티비 훈디티비래 TV. 미쳤지 내가 미쳤지 훈남생정, 근데 미쳤나 봐. 훈남생정 보시는 분들에게 제가 또 유럽에서 선물을 사 와야 됐는데 못사 와서 너무 죄송하고요. 오늘 여러분들 사연 남겨주시면 저희가 꼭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